그러니까 자, 우리 라디오를 준비했습니다. 우리 가족이. 이 대본은 챗 GPT로 연습 삼아 우리가 대본을 한번 짜봤고요. 대본을 짜주긴 했지만 있었던 일로만 한번 다시 각색해서 라디오를 해보겠습니다. 자, 배경음악이 잔잔하게 깔리면서. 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초밥 아빠가 들려주는 따뜻한 가족 라디오 초밥 아빠 라디오입니다. 저는 초밥 아빠 김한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첫째 딸 규리예요. 요즘 초5라 좀 바빠요.
저는 둘째 규빈이에요. 오늘 아빠랑 같이 라디오 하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엄마입니다. 우리 가족 이야기 오늘 같이 들어주실 거죠?
자, 우리 집은 초밥집을 운영하고 있죠. 이름이 뭐였지?
섭스시!
맞아요. 아빠는 재료 손질하고 엄마는 홀에서 일을 하죠.
오늘의 퀴즈 나갑니다. 계란초밥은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요?
에그스시?
그건 영어잖아. 아빠가 알려줘야겠다.
자, 정답은 다마고. 계란초밥이 일본어로 다마고 초밥이라고 합니다.
타마고, 타마고, 나 그거 좋아해.
자, 다음 코너는 행복한 순간에 대한 토크입니다. 자, 여러분은 언제 우리 가족이 제일 행복하다고 느껴요?
우리 다 같이 여행 갈 때요. 강릉 갔을 때 바닷가에서 다 같이 놀았었잖아요.
방금 가서 놀았던 거 그거 얘기한 거 맞아?
응.
그걸로 할 거야?
귀찮아.
자, 규빈이는?
규빈이는?
난 작년 크리스마스 때 같이 놀았잖아. 그리고 내 선물도 받아서 너무 기분 좋았어. 그때가 좀 좋았어.
엄마는 넷이서 여행 갈 때.
자, 구체적으로 언제 여행 갈 때죠?
언제? 구체적으로? 우리 어디 갔었지?
괌.
경주.
경주.
기억나?
경주 갔을 때
언제?
기억 안 나지, 너?
우비 쓰고 재훈이 삼촌도 같이 갔던 날.
응. 기억이 안 나.
아, 재훈이 삼촌 간 게 아니고 만났다, 우연찮게.
난 안 갔어.
맞아, 갔어.
같이 갔었지.
응?
자, 일단은 맞아요. 자, 사실 이런 시간들이 제일 소중하죠. 우리가 이렇게 라디오 하는 것도 나중에 시간을 돌이켜보면 행복한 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챗 GPT가 이 대본을 풍성하게 해주려고 저 가상의 청취자 사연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사연 제목은 우리 딸이 처음으로 말한 그 한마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1학년 딸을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얼마 전 아이가 갑자기 저를 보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 나도 엄마처럼 되고 싶어. 그냥 그 말 한마디였는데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늘 엄마 엄마 하면서 줄줄 따라다니는 게 귀엽기도 하고 가끔은 지치기도 했는데 딸의 말 한마디에 정말 큰 위로를 받았어요. 이 사연을 들으면서 우리 딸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와, 저도 엄마처럼 되고 싶다고 생각한 적 있어요. 학교에서 친구들이 엄마가 요리 잘해 이런 얘기하면 괜히 자랑하고 싶거든요.
나는 아빠랑 엄마처럼 되고 싶은데 장사도 하고 나도 가게 하고 싶어.
엄마든 아빠든 닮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건 우리 아이들이 지금 사랑을 받고 있다는 증거 같아요.
자, 부모라는 게 매일 실수도 하고 반성하면서도 아이들한테 듣는 한마디로 다시 살아가는 것 같아요. 사연 보내주신 챗GPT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우리 라디오 오래 했으면 좋겠다. 나중에 중학생 돼도 계속 하고 싶을지도 몰라.
초밥아빠의 손녀 라디오 이런 거.
그쯤 되면 아빠는 초밥 할아버지 되겠다.
벌써부터 나를 늙게 하지 마. 나 아직 젊어. 자, 오늘은 딸들이랑 웃으면서 하루 마무리해서 너무 좋다. 이번 주제는 자매니까 싸우고 자매니까 웃는다. 솔직히 말해보자. 요즘 언제 싸웠지?
있잖아. 방금 아까 언니랑 나랑 풍선 공놀이를 했거든? 근데 언니가 막 반칙했다고 막 그 의자에다가 내 귀에다 풍선 터트리려고 했어.
그래서 싸웠어?
응.
폭력적이었네. 자, 규리 이제 규리 대세요.
아니, 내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네가 내 말 안 듣고 그랬잖아.
난 서로 하지 말라는 건 하면 안 되지. 서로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말자. 좋게 말할 때.
응. <laughs> 근데 교리 언니랑은 싸워도 계속 화해가 안 돼.
자, 규빈이도 이제 또
그럼 어떡해?
아니, 대본을 아예 바꿔버리면 내가 기계
그래도
아니, 네가 해야지.
못하잖아.
그거는 애드립이라고 하는 거야, 규리야. 네가 알아서 방송사고 나지 않게
나도 김규리 넘는 게 더 편해.
<laughs> 이건 진짜 나쁜 말이네.
아니, 진짜 너네 그렇게 마음 먹으면 안 되지.
함부로 넘기라고.
자, 이번 이 주제는 애드립을 좀 섞어서 해보려고 했는데, 자, 망했습니다.
어머.
이번 에피소드는 망했습니다.
망했다고?
GPT가 보내준 가상의 사연. 자매는 반쪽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생 두 딸을 키우는 엄마예요. 하루에도 5번씩 싸우는 우리 딸들. 너네는 한 10번씩 싸우나?
<laughs> 20번 넘.
이건 챗 GPT가 보내준 가짜 사연.
왜 이렇게 싸우나 싶다가도 밤이 되면 꼭 붙어서 자고 언니가 좋아, 동생이 귀여워하는 걸 보면 저는 자매를 낳은 걸 참 잘한 것 같아요. 엄마가 없어도 서로 의지하고 살아갈 친구, 자매니까 가능한 거겠죠?
맞아요. 저는 규리 언니가 있으면 못 살걸요? <laughs> 아니, 있으면 살 수 있을 거예요.
그치, 있어야 살지.
자, 규리.
나는 너 없으면은 살 수 있을 것 같아.
슬퍼.
맞아, 나도야. 통했다.
자, 사연 속 말처럼 자매는 반쪽 친구인 것 같은데, 자, 때로는 경쟁자 같고 때로는 보호자 같고 그러면서 서로를 닮아가는 사이가 아닐까.
거짓말 같은데요.
그만 좀 싸워. 나중에 커서도 서로 사이좋게 잘 지내고 계속 얘기 나눌 수 있는 자매가 되었으면 해.
자, 오늘의 라디오를 마무리하면서 우리 서로에게 한마디씩 해볼까?
앞으로도 라디오 녹음 잘했으면 좋겠어.
음, 음, 음.
화이팅!
화이팅!
규빈아, 나한테 적당히 까불자.
싫은데 내가 왜 얼마 줄 건데? 아유, 무서워.
적당히 까불어.
이 언니가 사춘기예요.
하지마, 몸으로 하지마. 지금 라디오는 몸으로 하는 거 아니야. 엄마.
그만 좀 싸우자.
규리야.
아, 나 진짜
그만 좀 싸우고 아프게 하지 마.
규리야, 하지마. 하지마.
나 아파.
그래, 아프게 하지 말라고.
아니, 아빠는 시도를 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해. 오늘 이 라디오는 뭐 대본을 아빠가 이렇게 챗GPT가 짜줘서 해보긴 했지만, 규리 말대로 이 대본 없이 그냥 이렇게 소통하는 것도 라디오가 아니거든.
강의. 규.
아빠 말해서 전체적인 대본이 필요해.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이렇게 보이는, 요게 보이는 라디오야. 우리 아빠가 차에서 틀어준 라디오는 안 보이잖아.
응.
소리만 들리잖아.
응.
우리는 이 보이는 라디오를 진행할 건데, 앞으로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나올지 보자고.
응.
나중에 재밌어지는 건 이런 거야. 이 대본을 챗 GPT가 짜줬지만 누군가가 이걸 보고 자기들이 사연을 올려주면 우리가 그 사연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자, 마무리합시다.
안녕.
안녕.